네, 안녕하세요. 오늘 16번째 연습 시간입니다. 주말 지나고 왔으니까 또 이제 많이 잊어버리고 이렇게 까먹고 한 부분도 있을 텐데 앞에 이어서 복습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주가 이제 마지막 주니까 마무리 잘 하실 수 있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바로 이어서 한번 볼 텐데 오늘은 좀 더 물어보는 말 한번 해볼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뭐 did I, did you, 뭐 did he, did she 이렇게 되는 거 있었잖아요. 근데 앞에는 우리 이제 뭐 have 요것만 봤었는데 오늘은 다른 거랑 이어서 한번 표현 한번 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그래서 뭘 어찌하나 이렇게 이어서 한번 볼 겁니다. 그러니까 what did I, what did you, what did he, what did she 뭐 이런 식이죠. 그래서 오늘 이런 식으로 이어서 한번 볼 거예요. 그래서 얘가 뭘 했나, 내가 뭘 했나, 그러니까 have 말고 다른 것들도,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겠죠. What did you think? 인데 뒤에 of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생각한다 할 때 이런 거 어때? 이럴 때 사실 이렇게 한 덩어리입니다. What do you think? 이런 식으로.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 How? 이러지 않고 그냥 What do you think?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면 너 이런 거 어땠어? 라고 하면서 어떻게 생각했었어? 라고 하면서 어땠어? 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What did you think of the movie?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What did you think of the movie? 그럼 영화 어땠어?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What did you think of the movie? 그럼 걘 어땠대? What did he think of the movie? 이렇게 되는 거죠. What did he think of the movie? What did she think of the movie? 뭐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될 수 있겠고 걔네들 영화 어땠대? What did they think of the movie? 그럼 이렇게 가는 거죠. 그렇죠? 이 그러면 이렇게 she 마찬가지고 What did she think of the movie? 그래서 영화 어땠대? 라고 이렇게 한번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돌아가서 What do you think? 의견 물어볼 때 넌 어떻게 생각하니? 뭐 이런 것이 이제 한 덩어리인데 여기서 이제 What did you think of the movie? Think of, think of 이렇게 연결고리 또 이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think 생각하다 이걸 떠나서 think of, think of 이렇게 이어서 한번 보는 겁니다. 자, 표현 하나 더 볼게요. 자, 어떤 걸 또 볼 수 있냐면 이런 거 볼 수 있습니다. 컴퓨터가 똑똑하죠? 바꿔주네. 자, what do you want? 이런 거 이제 한 덩어리를 할 수 있겠죠. What do you want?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사실은 한 개 하나로 물어보는 말인데, What do you want? 그러니까 네가 바라는 게 뭐야? 이렇게 되는 거죠. 뭐 하고 싶은데 What do you want? 이렇게 되는데 그 옛날 모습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What did you want? What did she want? What did he want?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 바라는 것을 또 이제 물어볼 수도 있지만 내가 바라기로 얘가 이랬으면 좋겠어 라고 이렇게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내가 바라는 것이 있을 수도 있지만 내가 바라기로 얘가 이랬으면 좋겠다. 이게 그렇게 말하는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A라는 사람이 나는 이 A라는 사람이 이랬으면 좋겠어. 뭐 A 나왔으니까 이거 한번 넣어볼까요? 애나라는 이름을 한번 넣어봅시다. 그러니까 내가 바라기로 애나가 이랬으면 좋겠어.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렇죠? 그 여자분이 바라기로 애나가 이러기를 바라는 것이야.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럴 때 뒤에 어떻게 이어지냐면 이렇게 이어집니다. Anna to do. Anna to do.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나는 애나가 study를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면 좋겠어. I want Anna to study hard. 이렇게 되는 거예요. I want Anna to study hard. 근데 이 뭘 바라는지를 모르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렇죠? 그죠? 그러면 자, 너는 애나가 뭘 하길 바랬어? What did you want Anna to do? 이런 거죠. What did you want Anna to do? 이런 식으로. She는 어떻게 좀 될까요? 그 여자분은 애나가 어쩌길 바랬던 거야? What did she want Anna to do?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어디까지 한 덩어리예요? What did she want? 까지 한 덩어리로 갑니다. He 해주면 What did he want Anna to do? 이렇게 붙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뒤에다가 애나가 요러기를 바랬었다. 이렇게 한번 보면 되겠죠. 하나 좀 더 연습해 봅시다. 걔네들 말이야. 애나가 어쩌길 바란 거야? What did they want Anna to do? 이겁니다. What did they want Anna to do? 이렇게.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리지만 속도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제 하나씩 하나씩 끊어지지 않고 나올 수 있도록 덩어리 덩어리 이렇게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어서 나가게. 이렇게 이어나가게. 오케이? 자, 그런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모양도 want의 어떤 쓰임이 한 가지 모양의 쓰임이 되는 거예요. 쓰임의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want 원하다, want 원하다. 공교롭게 우리말이랑 좀 비슷하게 소리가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만 1대1 대응어 외우고 넘어가기 쉬운데 그러면 이제 그렇게만 알고 있으면 이런 식의 말은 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자, want는 저런 모양이 있어. 그러니까 요렇게만 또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이런 쓰임이 있구나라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보시고 입에 붙이고 이렇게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대1 대응어는 한계가 좀 많아요. 자, 이 뒤에 한번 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Learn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what did you learn? What did he learn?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또 해서 배우다, learn, 배우다 이렇게만 보지 마시고 물론 그렇게도 많이 쓰지만 그러니까 야, 요걸 통해 많은 걸 배웠어. 야, 넌 뭘 배웠니? 이렇게 되는 것도 learn 하는 것이고 상황에 따라서 어떤 걸 이제 접해서 알게 되고 이런 것도 learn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앞으로 많이 나올 건데 자, 그러면 이제 what did I learn? 이런 거죠. What did I learn? 뭐 what did you learn? 이렇게 되봅니다. What did you learn? He 보면 What did he learn? 이런 식으로 이제 해주게 되죠. 억양은 다 내려줍니다. 그러면 learn 하고 나서 What did you learn? 하고 이어질 때 이렇게 이어질 수 있죠. 경험을 통해서 배운다. 이런 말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경험을 통해서 그 한 일을 통해서 배운다. 그러니까 이럴 때 또 덩어리 표현이 뭐냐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from 이렇게도 덩어리 표현이에요. From your experience, from your own experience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에요. From your own experience, from your own experience. 그럼 뭘까요? 경험으로부터 나온 건가요? 겪으신 일인가요? 겪어서 그렇게 나온 것인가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떤 일을 얘기했을 때 경험에서 나온 얘기인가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from your experience, from your own experience, from my own experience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기도 하는데 오늘은 요거 그냥 빼고 이렇게 한번 연습해 봅시다. 그래서 여기는 from my experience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죠. 그러면 나는 내 경험을 통해 무엇을 배웠지? What did I learn from my experience? 끝에 억양은 어떻게 되나요? 내려줍니다. What did I learn from my experience? 이런 거예요. 그럼 넌 경험을 통해서 무엇을 배웠어? What did you learn from your experience? 이런 거죠. 억양은 내려줍니다. What did you learn from your experience? Experience. 강세 이렇게 들어가요. Experience. Experience. 오케이? 자, 이렇게 넣어주고요. 자, 지난번에 보면 이런 거 연습하는 거 있었죠? 그죠? My experience, your experience 그렇게 해주고요. 자, 그러면 he 하면요. What did he learn from his experience? 이런 거죠. What did he learn from his experience? 그렇죠? 자, she 해주면 What did she learn from her experience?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자, we는 어떻게 되나요? What did we learn from our experience? 이런 겁니다. 그렇죠? 자, 걔네들 해주면 What did they learn from their experience? 이렇게 가면 되는 것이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연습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표현들을 한번 봤어요. 자, 다시 한번 복습하고 가겠습니다. 자, 영화 어땠어? 어떻게 생각했어? 뭐 이런 거거든요. What did you think of the movie? Think of 이렇게 한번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걔는 어땠대? What did he think of the movie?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래서 what do you think? 이런 것이 한 덩어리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하나 더 보면 애나가 이러길 바란다. I want Anna to do 이렇게 이런 거였는데 애나가 뭘 하길 바란 거였어? 이런 거죠. She 해줍시다. What did she want Anna to do? 이거죠. What did she want Anna to do? 이렇게 이어서 자, we 해주면 우리는 애나가 뭘 하길 바란 거였던 거였지? What did he want Anna to do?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What did he want Anna to do? 이런 식으로 experience도 요걸 통해서 배운다 이러면서 learn from my experience. You 해주면 넌 경험을 통해 너의 경험을 통해 무엇을 배웠니? What did you learn from your experience? 이렇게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she는요. What did she What did she 뭐예요? What did she learn from her experience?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He 마지막으로 he 해보고 끝냅시다. 그러면 걔는 무엇을 얻었던 거지? 어떤 걸 알게 됐던 거지? 그럼 해주면 What did he learn from his experience? 이렇게 한번 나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속도는 천천히 나오더라도 입에 잘 붙게 이렇게 연습해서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제 월요일 또 이번 주 시작인데 이렇게 해서 시작 잘 하시고 이렇게 물어보는 말은 오늘까지 해서 네 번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내일부터는 또 1, 2, 3, 4 네 강의 연습 준비가 돼 있는데 요거는 또 이제 다른 부분 연습을 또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이번 달 총 20개의 연습 동영상이 있는데 4개, 4개 이렇게 짝지어서 가고 있기 때문에 그거 한번 연습 잘 하시고 표현 위주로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자, have a good one.